안녕하십니까, 공예강사 최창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현대시 6강 신동엽의 향아와 김관식의 폐가에 부쳐 여기 두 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일단은 먼저 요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가하고 나하고 지금 시가 두 편 나오죠, 그죠? 신동엽의 향아는 출제 가능성이 꽤 있어요. 하지만 김관식의 폐가에 부쳐는 좀 나오기가 힘들어요. 이제 이유가 있는데, 신동엽의 향아는, 여기 향아라는 시는 이제 신동엽 씨가 맨 처음 이게 딱 한 번 나왔거든요. 한 번. 수능에 한 번 나왔는데, 그게 1994학년도 2차 수능, 그러니까 첫 해에 그의 행복을 기도드리는, 그의 행복을 기도드리는이라는 요 시를 마지막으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나올 만하죠. 특히나 이제 산업사회 비판 뭐 이런 측면에 지금 시들이 최근에 나온 적이 좀 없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만한데, 자, 문제는 이거예요. 김관식의 이 폐가에 부쳐라는 시는, 요게 김관식 시인이, 그러니까 폐가에 부쳐라는 시가 나온 게 아니라 작년 수능 2022학년도 수능에 거산호 2라는 시가 작년 수능에 나왔거든. 그러니까 원래 한번 나왔던 현대 문학 작가는 그 이듬해 다시 출제되지가 잘 않습니다. 이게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출제가 되지 않는데, 굳이 굳이 이 많은 수많은 작품 중에서 김관식 작품을 다시 낼 것까지는 없지, 그지? 물론 이제 주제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약간의 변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출제했던 패턴으로 보자면 김관식의 폐가에 부쳐는 좀 나오기가 힘들지 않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이 두 편은 모두 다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가에는 신동엽의 향아가 훨씬 더 중요한 시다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서 요 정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됐죠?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신동엽의 향아입니다. 향아. 자, 이제 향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향아. 이제 부르는 말로 시작하고 있어요. 향아. 여기는 이 향아는 결국 여기는 이 시에서의 시적 청자가 되겠고, 여기서 향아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것은 즉 화자가 지금 말하는 어떤 순수한 존재로 설정이 돼 있는 인물입니다. 알겠죠? 너의 고운 얼굴 조석으로 우물가에 비채이던 오래지 않는 옛날로 가자. 그러니까 결국 지금 얘가 어디로 가고 싶으냐면 오래지 않는 옛날로 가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러면 오래지 않는 이 옛날이라는 이곳은 결국 화자가, 시적 화자가 추구하는, 시적 화자가 지향하는 순수한 세계이고, 이건 결국 과거 지향적인 세계인 거야. 과거 지향적인 세계.
과거 지향적인 세계를 의미해. 지금 여기 동그라미 친 건 여기서 뭐뭐로 가자 이렇게 한 이 청유형 문장을 쓰는 것은, 이렇게 청유형 문장을 쓰는 것은 자연스럽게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는 형태입니다. 그렇죠? 의지를 강조하게 돼요. 청유형 문장을 쓰는 것은. 수스럭거리는 수수밭 사이 걸쭉스런 웃음들 들려 나오며, 자, 수스럭거리는 수수밭 사이에 걸쭉스런 웃음들이 흘러나오며 호미와 바구니를 든 환한 얼굴 그림처럼 나타나던 석양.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걸쭉스러운 웃음들이란 건 청각적 이미지가 되는 거고, 여기에 환한 얼굴이란 것은 시각적 이미지가 되는데, 이것처럼 나타나는 석양이란 것은 결국 어디를 이야기하느냐? 화자의 고향을 이야기하는 고향의 이미지인 거야. 그래서 고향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고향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모습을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표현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구슬처럼 흘러가는 냇물가 맨발을 담그고 늘어앉아 빨래들을 두드리던 전설 같은 풍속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어디로 돌아가자고? 전설 붙은 풍속으로 돌아가자는 거야. 얘가 순수한 세계. 눈동자를 보아라 향아. 회올리는 무지갯빛 허울의 눈부심에 넋 빼앗기지 말고. 자, 무지갯빛 허울의 눈부심에 넋을 빼앗기지 말래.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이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이 결국 현대 물질 문명, 현대 물질 문명의 위선과 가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위선과 가식. 이것에 넋을 빼앗기지 말고 철따라 푸짐이 두레를 먹이던 정자나무 마을로 돌아가자. 여기로 돌아가재. 미끄덩한 기생충의 생리와 허식에 인이 배기 전에, 그러니까 기생충의 생리와 허식에 인이 배기 전에 눈빛아처럼 빛나던 우리들의 고향 병들지 않는 젊음으로 찾아가자꾸나. 그래서 결국에 지금 여기는 이곳은 평화롭고 소박한, 평화롭고 소박한 농촌 공동체의 삶을, 농촌 공동체의 삶을 보여주고 있다. 그 삶으로 찾아가자꾸나. 향아 허물어질까 두렵노라. 얼굴 생김새에 맞지 않는 발돋움의 흉내랑 그만 내자. 자, 발돋움의 흉내는 그만 내재요. 들국화처럼 소박소박한 목숨을 가꾸기 위해 맨발로 벗고 콩밭심하던 차라리 그 미개지로 돌아가자. 미개지란 건 순수한 세계를 이야기하는 거지, 그지? 순수한 세계. 달이 뜨는 명절밤 비단치마를 나부끼며 떼지어 춤추던 전설 같은 풍속으로 돌아가자. 냇물 굽이치는 싱싱한 마음밭으로 돌아가자. 자, 이런 곳으로 돌아가재요. 그럼 결국 이것은 고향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네.
자, 그래서 결국 이 시는 간단해. 시는 현대 문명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과거의 그 아름답고 순수했던 시로 돌아가자는 내용의 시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이 정리 첫 번째. 이 시는 과거와 현재가 이렇게 대비되고 있어요. 과거와 현재가 대비되고 있는데 오히려 과거를 긍정, 현재를 부정으로 놓고 있는 거야. 이해가 됐죠? 그래서 여기는 이 과거는 전통적인 농촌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거라면 여기는 현재는 물질 문명 사회를 이야기하는 거이고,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 시는 과거 지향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지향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됐죠? 자, 두 번째. 여기는 이 시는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내용이 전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청유형 문장을 써서 청유형 문장을 반복하고 있지, 그지? 문장을 반복해서 의지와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지와 소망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다 됐죠? 그래서 요 시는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되겠고, 얘기했죠? 여기 신동엽 시인은 출제될 가능성이 크다. 자, 그 다음 갑니다. 나의 김관식의 폐가에 부쳐입니다. 폐가에 부쳐 갈게요. 길을 가다 보니 외딴 집 한 채가 비어 있었다. 자, 길을 가다 보니 외딴 집 한 채가 비어져 있었대. 무슨 이 집에 연척이라도 되는 양 앞뒤를 한 바퀴 휘둘러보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 외딴 집 한 척을 휘둘러 보았다는 거야. 한 척을 이렇게 휘둘러 보았대. 휘둘러 본 것은 그만큼 여기는 화자는 여기는 이 폐가, 여기는 이 외딴 집 폐가니까 폐가에 대한 호기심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호기심. 폐가에 대한 호기심. 구멍난 지붕에는 풀버섯이 같이 자라고. 자, 구멍난 지붕이 있어. 썩은 새 추녀 끝엔 박쥐도 와서 달릴 듯하다. 자, 썩은 새 추녀가 있는데 박쥐가 달릴 듯해. 먼지 낀 툇마루엔 진흙자국만 인이 찍혔는데 먼지 낀 툇마루. 떨어진 문짝 찢어진 벽지 틈에서, 이런 틈에서 쾌쾌한 냄새가 훅 끼치고, 물이끼 버런 바가지 샘에, 여기는 이 샘에 있는데 그곳엔 무당개구리 몇 놈이 얼른 숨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어이구야. 자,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싹 다 됐죠? 여기까지 뭐 하고 있냐면 요렇게 시선의 이동을 통해서 폐가의 모습을 감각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감각적으로 묘사하고 있어. 현재 여기는 이 폐가의 모습이 이러하다라고 감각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지붕에서부터 샘까지 쭉 훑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페이지. 이걸 가지곤 마른 강변에 된소 냅디듯 암만 바시대도 필경 먹고 살 도리가 없어. 여기서 암만 바시대도는 뭐냐면 아무리 노력해도 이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마 이래서 여기에서 도망간 것이 아닐까라고 폐가가 된 이유, 폐가가 된 이유를 추측해 보고 있는데 이것이 결국 피폐화된 농촌의 현실, 피폐화된 농촌의 현실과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그 뒤에 필경 먹고 살 도리가 없어 별똥지기 천수답과 고라실 턴논이며 논뱀이 밥고당 다 버려둔 채. 그러니까 이거 다 버렸다는 것은 결국 삶의 터전을 버렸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그렇게 버리고 지게 품에 팔고 막걸리 하더라도 도회지로 가야 한다고. 그럼 여기서 도회지로 간다는 것이 결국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촌향도. 이촌향도라고 들어보지 않았나 사회 시간에? 농촌을 버리고 도시로 가는 거. 이촌향도 현상을 반영해 놓은 거야. 자, 그래서 오쟁이 톡 털어 이른 아침을 지었을 게고 가다가 차 안에서 먹을 보리깨떡이라도 쪘을 테지만 한 번 떠난 뒤 소식이 없고. 그러니까 결국에 이렇게 간 다음에 한 번 떠난 뒤에 소식이 없다는 것은 계속 영원히 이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한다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해요. 한 번 떠난 이 사람들은 고향에 돌아오지 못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뭐하고 있냐면 화자가 추측하고 있는 거예요. 화자의 추측. 화자가 생각해 볼 적에 요런 지금 요렇게 해서 안 오는 것 같아. 됐어? 그래서 장독대 옆에 씨 떨어져 자라난 맨드라미 복숭아꽃도 피었네. 자, 그러면 장독대 옆에는 누가 키운 게 아니라 그냥 있다 보니까 생겨난 씨 떨어져 자라난 맨드라미 봉숭아꽃도 피었고, 돌담 한 모퉁이의 배추나무에는 참새 한 마리가 포로로 날아들어서, 자, 참새 한 마리가 요렇게 날아들어서 심심파적으로 주인의 후일담을 말해주는 것 같아. 그러면 이것이 결국 폐가의 쓸쓸한 분위기를, 폐가의 쓸쓸한 분위기를 부각시켜 줍니다. 그래서 저 혼자 제자거리다 말고 간다. 찌는 말복철, 말복철이란 건 매우 더운 여름이야. 여름철 저녁 새때 귀창 터지리라. 쓰르라미만 쓰라리게 울고 있더라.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쓰르라미는 쓰라리게 울고 있더라 하는 거 보니 화자가 감정이입한 감정이입의 대상이고, 여기에 쓰라리고 울고 있다는 것은 결국 화자의 슬픔과 안타까움이 여기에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다 됐죠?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는 이 시의 주제는 앞에 있는 우리 향아도 주제를 제대로 정리 안 했다. 여기는 향아의 주제는 순수한 세계에 대한 소망과 지향이 여기는 이 시의 주제가 되겠어. 여기는 이 김관식의 폐가에 부쳐는 시는 결국에 피폐화된 농촌의 현실, 피폐화된 농촌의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는 내용의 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시 정리하면 이 시는 나름 액자식 구성을 쓰고 있는데 1번 액자식 구성을 쓰고 있는데 1연과 3연이 외화라면 중간에 껴있는 2연이 내화가 되겠죠. 그죠? 내화. 그래서 이렇게 액자식 구성을 써서 농촌의 현실을 입체적으로, 농촌의 현실을 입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2번. 자, 화자의 정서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아니다. 특정 대상에, 미안, 특정 대상에 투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쓰르라미 얘기하는 거야. 쓰르라미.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쓰르라미 얘기하는 거고. 세 번째. 여기서 폐가는 결국 몰락한 농촌의 현실, 몰락한 농촌의 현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는 부분으로 전체를 설명한다 그래서 대유법이라 그럽니다. 대유법. 그 다음에 네 번째, 감각적 이미지를 많이 활용하고 있지요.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다. 자, 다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문제 한번 볼게요. 1번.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1번. 가는 나와 달리 청자를 호명하여 과거의 경험을 상기하고 있다 그랬어요. 여기서 과거의 경험을 상기하고 있다고 했는데, 과거의 경험을 상기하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 지금 보면 청자를 호명해서 과거의 경험을 상기한 거 호명한 거 맞지? 가는 향아라고 불렀으니까. 하지만 나에서는 지금 뭐냐면 나에서는 그런 얘기 한 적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거 맞는 거. 부른 적이 없잖아. 가는 나와 달리 청용 문장을 사용하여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맞고. 나는 가와 달리 자연물의 감정을 입하여 어디다가 쓰르라미에다가. 그 다음에 가나무도 청각적 심상은 들어있지요. 자, 정답은 5번이 되겠네.
왜 5번이 되냐면 여기서 지금 특정식으로 반복하는 건 여기는 가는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대한 화자의 소망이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가치를 강조한다고 볼 수가 있겠지. 그런데 문제는 나에는 반복적으로 나타내는 시어가 없습니다. 그죠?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정한 시구가 없어요. 그래서 나가 안 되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됩니다. 됐죠? 자, 2번 갈게요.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내용을 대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1번 가볼게. 기역은 시간의 변화에 따라 화자의 태도가 변하는 양상인데 기역은 옛날로 가자 그랬어요. 옛날로 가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기역에 우물가에 비치던 오래지 않는 옛날로 돌아가자라는 여기는 이 내용이 화자의 태도가 변화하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지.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됐죠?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에 니은에 상승적 이미지를 통해서 여기 봤더니 눈동자를 보아라 향아 회올리는 무지갯빛 허울의 눈부심에 빼앗기지 말고 했는데 회올리는 이 상승적 이미지는 들어있어. 회올리는, 회올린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믿음이 실현될 것이라는 화자의 기대감이 아니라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니까 이건 기대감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죠. 그죠? 그러지 말자는 거니까. 자, 디귿의 비유적 표현을 활용해서 여기 디귿에 봤더니 이 무슨 이 집이 연척이라도 되는 양 그랬으니까 뭐뭐 하는 양 그랬으니까 뭐라고? 여기에 비유적인 표현은 쓰고 있는데 이것이 오랜 인연이 되었다는 게 아니라 꼭 그런 것처럼 이런 거야. 그러니까 비유적처럼 뭐뭐인 양이 들어가는 거니까 맞지만 오래된 것이 아니라 처음 보는 집이라고 이 집. 그 다음에 리을에 현재형 진술을 통해 계절이 변하는 양상을 보여준다 그랬는데 리을에서 무당개구리가 얼른 숨는다는 건 현재형 진술은 맞아요. 숨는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계절이 변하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죠. 다 틀렸네. 그럼 정답은 5번. 미음의 계절, 자, 미음의 계절적 이미지, 찌는 말복 철 저녁, 말복철 저녁 새때 귀창 터져 쓰이만 울고 있더라 하고 있으니까 계절적 이미지를 통해 집을 보면 느낀 정서 보여주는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 지금 매우 더운 여름철이고 여기서 안타까움 이런 거 올려서 같이 나오는 거니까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바로 정답 갈게요. 정답은 4번이죠. 여기서 가에서 환한 얼굴은 자연 속에서 즐거운 삶을 살고 있는 고향 사람들 보여준다 그랬는데 여기에 환한 얼굴은 고향 사람의 모습을 표현한 거, 그래. 여기는 이건 고향 사람의 즐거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맞아. 여기까지는 될 수 있겠어. 근데 나에서 참새 한 마리는 절망스러운 삶을 사는 고향 사람들을 형상화한다 그랬는데 여기는 이 참새 한 마리는 여기서 이런 고향 사람, 여기서 지금 보면 이런 고향 사람들의 모습을 형상화한 게 아니라 오히려 빈 집이라는 사실을 더욱더 부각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 됐죠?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복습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